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밖에서는요, 다른 분들 살고 계시니까 큰 소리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음. 알겠습니다.
민폐예요, 밖에서는.
알겠습니다. 자, 들어오니까 신발장이 두 칸 있습니다.
여기서는 얘기하셔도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신발장 두 칸인데요.
<laughs> 네.
여기 조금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 칸 더 설치해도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여기는 지금 비어 있는데 여기가 냉장고 두라고 이렇게 비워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콘센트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이게 여기가 아니다 싶으면 저 안쪽에 또 두실 공간이 있거든요. 네.
음, 거기는 아무래도 냉장고를 놓으면은요, 통로가 조금 좁아질 것 같네요, 느낌상.
네. 어느 채널에 보니까 이만한 통로도 이렇게 지나가면 된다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 이렇게 싱크대 되어 있는데요. 크지는 않아요. 그냥 일 인 가구나 아니면 신혼부부가 사용하시기 적당한 사이즈. 그리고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요.
음,
물은 당연히 잘 나오고 수도 배관 다 교체했습니다.
음,
자, 타일은 집이 작아서 그런지 장타일 안 쓰시고 이렇게 귀여운 타일을 쓰셨네요.
음, 네.
네.
예쁘긴 예뻐요.
저도 개인적으로 이 타일이 더 좋더라고요.
네.
장타일보다. 네.
여기 싱크대 당연히 교체했겠죠?
그냥 봐도 교체된 것 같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아까 처음에 냉장고 자리가 좀 아니다 싶으면 여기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냉장고 놓고 식탁 두시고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여기 지금 옆에 발코니 공간이 있는데 발코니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자, 여기 왼쪽에 보면 보일러가 설치가 돼 있고, 이렇게 보면 길쭉하게 연결이 되어 있네요.
음. 네. 네, 작지만 발코니 공간은 크다. 자, 그리고 보일러는 이십오 년식이고 수도 배관 여기 있으니까 여기다 세탁기 당연히 두셔야겠죠.
네. 네.
그리고 빨래 위에 널시면 될 것 같고요. 창호는 다 역림으로 해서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렇게 우리가 지금 화면으로 봐도 옆에 다른 집이 있잖아요.
음. 네.
아무래도 여기는 뭔가 가려서 좀 써야 되겠죠?
블라인드.
네, 블라인드 같은 걸로 가려서 써야겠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벽도 다 이렇게 탄성으로 되어 있고 타일도 교체가 되어 있습니다.
음.
네. 깨끗하네요. 자, 요, 음.
제가, 제가 방금 그쪽으로 나왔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 보니까 방하고도 이렇게 발코니가 연결이 되어 있네요.
네, 여기 안방이 이렇게 같이.
예.
네.
대표님은 거기로 들어가 보세요. 저는 나온 대로 해서 다시 들어가 볼게요.
네. 네. 자, 짜잔.
짜잔.
안방인데요. 안방 여기 보니까 한 열두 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장롱. 네. 자, 사이즈는 뭐 요 정도면 열두 자 넣고 침대를 어디다가 둬야 되나?
뭐 그쪽에 두고 출입문을 그쪽을 쓰면 되겠죠.
응. 어, 이쪽을 열어놓고, 네, 그래서 요 정도 방이 막 크지는 않네요.
예, 반대로. 예.
예, 그 적당한 사이즈.
음.
그다음 바닥은 강마루, 그다음에 화이트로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합지로 쓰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 집이 투룸이잖아요.
네.
투룸. 그러니까 가족들 많은 분들은 역시나 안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월세 비싸게 내고 있는 일 인 가구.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대단히 그렇게 부담이 되지는 않는 것 같은데 어르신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응. 네. 네. 주변 살기 좋으니까 또 위에 시장도 있잖아요.
네. 예.
네. 그래서 자, 그리고 여기는 욕실.
음.
욕실이 조금 작아요. 음.
아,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근데 세수하고 샤워 이렇게 하고, 네.
그거를 직접 다 해봐야 돼요?
네. 그, 여기 그래도 다행히도 좁지 않습니다.
네네. 아우, 옆에, 옆에 공간은 아주 충분하네요.
네. 네. 문도 네. 이렇게.
문 열리는 것도 이상 없고.
어, 네. 자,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인데요. 그러니까 이 방을 그냥 옷방이나 아니면 여기다가 뭐 냉장고나 김치 냉장고 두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자, 그리고 여기는 좀 단점이 여기도 이렇게 보면 앞이 막혔어요.
아, 여기도 다른 집들이 있네요.
네. 자, 그리고 창은 이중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거실 창호 기준으로 해서 방향이 어떻게 되죠?
방향 아직 못 봤어요.
아,
<laughs> 방향은 제가 자막으로 적어드릴게요.
그럴게요.
네.
죄송합니다. 네.
가시는 거예요?
네.
밥은 언제 먹어요?
지금 먹을 겁니다.
알았어요.